수연해야겠어.
두 개 다 그러네. 24초만 아까.
자, 리그 5주차 마지막 경기. 시간.
관운장 대 시너지.
네.
시너지와 관운장의 1쿼터. 저걸 키고 해야 되는데? 저걸 키고 해야 돼요?
아까 켜졌었는데.
이거 켜야 돼. 이걸 켜야지. 자, 이러면 선수들이 눈에 뵈는 게 없죠.
나왔다, 나왔다.
그쵸, 나왔죠. 그쵸.
야, 그럼 점수는 이걸로 하고 이걸로 할까? 24초는?
그렇게 되는 건가? 하나는 요걸로 조절해야 되는 거야? 야, 쥐나네요.
점수만 이걸로 갖고.
본부석 쥐나죠.
이거 쿼터를 넘기셔야 여기 그게 나와요. 저기 없잖아요.
알려줘야 돼. 아는 사람이 좀 알려줘.
쿼터? 쿼터가 뭐지?
지금 shot clock이 꺼져 있잖아요.
24초. 24초가 뭐지?
불러줍시다. 불러줍시다.
따로 따로 해야 되는데?
됐다.
얘는 점수하고 얘는 24초 해야 되는데?
자, 쥐나죠.
이걸 꺼야지 지금은. 헷갈려가지고.
야, SBS에서 열혈 농구단이라고 이렇게 시작했는데 재밌더라고요.
실수할까봐. 그냥 이걸 끄는 게 나아, 끄는 게 나아.
자, 이거 보고 하셔야 돼요, 이거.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점볼. 안성욱, 점볼. 실패.
시너지? 아니, 관운장인 것 같은데? 관운장이.
자, 오늘 관운장의 스타팅 라인업은 권혁신, 김석곤, 김관우, 그리고 누구죠? 아, 임진승, 그리고 고건상이네요. 권혁신, 드리블 돌파, 킥 아웃 패스, 고건상. 링이 안 맞았죠? 살려냅니다. 조성희. 찔러 넣어줬죠. 안성욱, 천동민. 천동민 선수 오늘 아침 일찍 와갖고 3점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그쵸. 3점 연습을 많이 했죠.
리바운드.
리바운드 권혁신이죠.
또 볼가져, 볼가져.
자, 오늘 관운장과 제반도의 쟁탈전이죠.
출동 지어야지.
김석곤, 임진승. 아, 리바운드 이대수. 이대수 리바운드. 자, 누락시키시는 분들이 여기 지금 오늘 오셨네요.
어시스트 3점.
<laughs> 자, 신태현, 에어 볼. 아, 실책이네요.
어이구, 어이구.
자, 실책. 자, 이대수 바운드 패스. 신태현.
오, 좋아, 좋아.
아, 신태현의 깨끗한 2점 슛. 안성욱의 어시스트.
깔끔하네.
안성욱의 어시스트. 신태현의 2득점. 자, 임진승.
뭐야, 이거.
아, 안성욱. 긴팔을 이용했어요. 다시 신태현에게. 신태현의 2점.
와,
신태현의 2점.
정확하네.
아, 신태현 선수 오늘 슛감이 좋네요. 자, 고건상. 리바운드 이대수. 시너지팀 기록관이 오늘 멀미 나네요. 자, 이대수의 패스. 이대수의 어시스트, 안성욱의 2득점 지납니다. 오늘 숙제죠. 자, 김관우.
6대 0. 어우.
김관우의 2득점.
6대 2.
아, 스코어는 6대 2죠.
시너지 6.
이대수가 경기를 조율하네요. 1쿼터. 신태현. 안성욱.
와.
아, 천동민. 천동민의 2득점이죠. 어시스트 없는 거죠.
오.
나이스.
고건상의 2득점. 어시스트가 누구였나요? 권혁신 선수죠.
권혁신.
어시스트. 자, 이게 이런 게 얘기를 안 해주면 누락이죠.
<laughs> 어시스트 누라.
<laughs> 그렇죠?
어시스트를 기록하기가 쉽지 않죠.
그렇죠. 어시스트는 그냥 버리는 거죠. <laughs> 안성우 오늘 가볍네요. 시너지팀.
4, 3, 2, 1.
아, shot clock. 아, 던졌어야죠.
Shot clock violation에 걸렸어요.
수비 성공입니다.
네, 수비 성공이네요. 아, 김관우, 고건상,
아까비.
리바운드 김관우, 다시 리바운드 김관우, 김관우 리바운드 2개 추가.
결국에
2득점이죠. 그쵸?
자, 이대수가 볼을 몰았고요. 안성욱, 조성익, 조성익, 리바운드 김석곤.
던져.
자, 권혁신 선수, 파울이네요. 신태현 선수의 개인 반칙이 주어졌네요. 신태현 선수죠. 그쵸?
파울 어디지?
개인 반칙도 누락이 되면 안 됩니다.
파울, 파울.
오늘 주심에는 황기순, 김관우, 권혁신에게. 아, 이대 선수 오늘 앞선 수비가 좋네요.
6, 5, 4.
권혁신,
아, 까비.
리바운드 김관우. 김관우 선수 리바운드 하나죠. 패스미스. 김석곤의 스틸이죠.
떴다. 아이고.
리바운드 천동민. 천동민의 리바운드죠. 오늘 천동민 선수가 패스미스를 했는데요. 고글에 서리가 꼈나요? <laughs>
아, 2점.
아, 이대수! 이대수의 석점.
이거 어시스트 누구였지?
자, 어시스트 못 본 거죠.
<laughs> 또 누락이죠.
누락이죠. <laughs> 자, 어시스트는 누락이죠.
어쨌든.
<laughs> 아, 김관우 선수 해결해 주네요. 이대수 안성욱에게.
와, 장난 아닌데?
아, 이 멋진 장면 카메라를 못 돌렸어요.
아, 그거야. 카메라도 누락이죠. <laughs> 카메라도 누락이죠.
<laughs> 아쉽네요.
아쉽네요.
아, 이대수 인정하기 어렵다는, 하지만 파울 선언됩니다. 황기순 주심.
이래서 파울이야?
권혁신, 김석곤, 김관우에게.
3, 2, 1.
아, 리바운드 아니죠. 신태현, 아, 신태현 선수 헤이 헤이에 놀랐어요. <laughs> 헤이 헤이에 놀라죠. 고건상의 깔끔한 2득점.
오, 건사.
어시스트 권혁신.
헤이 헤이 하면 안 줄 수가 없죠.
그쵸. 국룰이죠. 헤이 헤이. 자, 경기 조율합니다. 신태현 오늘 3점 연습한 천동민. 자, 볼이 아웃이 됐고요.
지금 휘슬을 실수로도 누르네요. 권혁신, 김관우. 다시 권혁신에게. 권혁신 석점. 아, 리바운드는 아니죠. 아, 김관우 선수의 무릎 맞고 나갔다는 김성환 부심의 선언이죠. 김성환 부심이 오늘 입에서 뭘 계속 씹고 있어요. 껌인가요? 아, 긴장 완화를 위해서 지금 자일리토를 씹고 있어요. 전동민. 아, 이대수에게. 아, 고건상 선수의 개인 반칙이 올라가네요. 자, 안성욱. 이대수에게. 리바운드 천동민. 자, 선언이. 아, 블랙 볼. 관훈장의 볼입니다. 현재 스코어가 10대 13. 자, 석점차. 관훈장.
오, 나이스. 아이고.
아, 김관우 선수 오랜만에 흥부가 기가 막혔을 때 나왔는데요. 권혁신. 아, 파고들어서 2득점.
오, 오, 뭐야.
아, 이거 뭔가요? 스틸이죠. 임진승 선수의 스틸.
석점.
임진승의 스틸. 정신 차려야 돼요, 기록관들. 눈 깜짝할 사이에 하나하나 늘어나죠. 임진승. 아, block shot.
오!
조성익의 block shot.
조성이 불러! 오!
블록스.
조성이 불러.
조성익 선수의 블록슛. 신태현.
좋다.
까비.
자, 파울 선언이 안 됩니다. 아, 권혁신 선수에게 좀 볼이 오버됐어요.
성이, 허!
네, 카메라 끝에 반가운 얼굴. 김현호 선수가 살짝 걸치네요.
블락, 블락. 1분!
<laughs> 그쵸? 언급이 되는 거죠. 자, 이대수, 조성익에게. 아, 패스 미스네요. 달려갑니다. 고건상 가볍게 2득점.
역전.
역시
그쵸? 권혁신 선수 어시스트까지 추가를 해야죠. 자, 이런 것들이 누락이에요, 누락.
또 누락입니까?
네. 네.
개인 기록은 뭐, 의미가 없네요.
그쵸? 개인 기록은 사실 의미가 없죠. 의미가 없죠. 상 주는 것도 아니고요. 상금도 없습니다. 운영위에서 그냥 맘대로 결정해 버렸어요. <laughs> 아, 조성익 선수 제2의 그림자에게 패스를 했어요.
23초!
자, 22초 남았죠. 원샷 플레이인가요? 14 대 13.
17, 16, 14.
고건상
10초.
김관우에게
8, 7, 6, 5, 4.
파울인가요?
전영미 파울.
천동민 선수 85번의 천동민 선수의 개인 반칙.
자, 3초, 3초.
천동민 선수를 찾아서 체크를 해야죠. 개인 반칙을.
3초 남았어요.
고건상. 아, 아쉽습니다. 1쿼터 종료.
몇 대 몇이야, 지금?
현재 스코어는 14대 13이죠.
14 대 13. 관운장이 14.
13, 14 대 13.
14 대 13입니다.
자, 카메라 끄면 안 됩니다. 카메라 끄면 안 돼요.
체크 어렵네. 이 체크하려고 보다 보면 <laughs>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어시스트는 누라.
눈도 침침해서 지금 안 보여요, 지금.
다 같이 봐요. 이렇게 같이 봐요.
누라. 어시스트 누라.
너무 위로 간 거 아니야?
카메라.
이거 해줘야겠다.
이거 해줘.
카메라.
우리 보고 있지.
해설은 못하지만.
이게 너무 너무 계속 올라가지 마.
어머.
플레이 플레이. 준비 준비.
오, 길.
오, 나이스.
저 친구 이름 뭐지?
김석훈.
김석훈.
나이스, 와.
그 다음에
시간시가 밀리네요.
해설자가 맞네.
해설자가 지금, 안 되고요.
경기. 아이고, 지켜봐야지.
아,
이동수 어시스트.
뭐라고 하는 거야?
소프트웨어 공부하는 애 없어? 소프트웨어 공부한 것 같은데.
5, 4, 3,
이거, 오.
8, 7, 6. 터치, 터치.
터치야, 터치야.
3초, 3초. 3초.
던져. 그렇지. 어.
와. Nice, nice.
볼 누가 블록? 누가 블록했는지 못 봤어.
임병규 아니야?
아닌데? 블랙팀에 블랙팀에서
임병규 못 넣지. 정혁진이 파울.
비비기도 한번 못 봤어.
혁신의 파울.
연습 파울 잡았어? 오, 좋다.
나이스. 아이고, 아깝다.
임병규. 오, 은혁이. 오! 아, 공격자 파울이다, 이거.
공에서 파울 아니야?
신정의 파울이야.
누구 파울해? 아,
신장.
아니, 나이스. 아이고, 아까워. 아이고, 좋아.
아이고, 힘을 뺐다.
돼. 그건 같이 뜨면 이러면.
와.
오! 오, 요건 좀 위험했다. 요건 위험해. 요건 위험해.
그치, 저렇게 하더라고요.
그치, 오늘 안 먹어. 이거는
자유투 하나밖에 못 넣었지.
네, 하나밖에.
아이고, 아까비. 아, 이거
오, 나이스 패스. 나이스.
엄지인수.
오늘 가는장이 좋네.
아이씨,
내가 안 들어가네.
그냥,
오.
그렇지.
아, 이게 세상이다.
어쩔 수가 없네. 역시 그렇게.
야, 시너지도 지금 대박이네.
와. 대박.
블락이.
스틸, 스틸.
이거 팀 반칙 아니야?
18밖에 안 되네. 6개. 아니, 이거 쿼터당이잖아.
쿼터당인가?
예. 쿼터당이죠.
응?
오, 신정현, 3점.
3장? 3장. 어? 이게 쿼터구나. 이거 이렇게 해야 되네. <laughs> 잘못했네.
왜?
그럴까요?
그래서
예.
그런가? 그냥 해요?
데스 파울.
아, 여기서 체크.
3개, 3개. 예. 55.
그다음에 무섭게.
아웃. 6초. 3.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이다. 어. 아까 1점 차, 1점 차. 1점 리바운드.
아, 왜, 왜? 왜, 왜? 왜?
왜 그래?
누구야?
팔 많이 다쳤나? 왜?
대수야?
예, 그런 것 같은데.
눈에 맞은 거 아니야?
왜?
어디 가야
어디 뭐,
눈에 맞은 거 아니야?
손이요?
많이 다친 거 아니야?
손이면 큰일 났네.
조심해야 돼, 눈.
누구랑 부딪혔어?
누구랑 비슷해?
응?
저 손목도 저기 한 거 같고.
근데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그렇지.
이거 뭔가.
이게 인식이 이름을 떴는데 디스플레이 시장
19, 1.
어깨 사이즈 저거는 돼.
누가 그래?
어이야, 손목이야, 뭐야.
다른 디스플레이 검색이 안 되는 거야.
아, 다치면 안 돼.
이게 디스플레이가
저 PC를 저쪽으로 들어오네? 그러면,
이게 이제 저쪽에 연결되는
뭐야.
괜찮을 것 같은데?
좀 해야
머리, 얼굴 맞았나 보다.
16! 11! 19번 파울.
여기서 디스플레이 원쪽으로 저걸 보내줘야 되는데 그걸 못 보내주고.
왜 난 라인만 보이지?
3, 2, 23 대 22. 23 대 22.